안녕하세요. 류태영입니다. 오늘은 벤치프레스 기본기를 함께 해볼까 하는데요. 보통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중량을 다룰 수 있는가에 치중하는 경우도 있죠. 사실 정말 중요한 건 관절을 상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가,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청소년기부터 중장년층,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자기관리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벤치프레스 기본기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바벨의 균형을 내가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벤치에 편안하게 누워서 손을 앞으로 뻗었을 때 바벨하고 같은 선상에 있게 되면 아마 움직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손을 뻗었을 때 약간의 거리가 있을 수 있게 누워주시고, 그 다음에 바벨을 잡아주시는데 내가 들었다가 내렸을 때 어깨 선상에서 직각이 될 수 있는 정도의 넓이로 잡아주세요. 좌우 균형 있게 잡아주시고, 자, 살짝 들자마자 가슴 근육 앞으로 이동해주세요. 자, 그리고 중량 들고 있을 때 팔꿈치를 완전히 펴기보다는 항상 약간 구부린 관절을 보호하는 bending 자세로 팔꿈치 살짝 구부려주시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천천히 이제 내려가시는데 좌우가 굉장히 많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흔들리는 것을 예상을 하시고 좌우 균형을 맞추면서 천천히 내려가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내려갈 때는 천천히, 밀 때는 좌우 균형 맞추면서 약간의 순간적인 힘을 이용해 주시고, 내려갈 때 천천히 잘 내리는 게 운동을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쭉 밀 때는 한 번에 힘을 동원해서, 그리고 내릴 때는 팔꿈치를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벤치프레스는 가슴의 대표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팔이 열리면서 가슴을 열어서 가슴 가운데의 뼈로 무게를 느꼈다가 힘을 모아 모아서 가슴의 힘을 모아 모아서 한 번에 힘을 동원해서 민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팔꿈치를 쫙 펴지 않고 약간 bending 자세를 계속 유지해 주시는 게 훨씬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벤치프레스 이제 많이 해보신 분들은 가슴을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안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건강하게 오랫동안 우리가 자기관리하기 위해서는요, 제일 처음 기본기가 가장 중요해요. 천천히 가슴으로 무게를 받으면서 팔꿈치 각도가 어깨 관절 위치에서 직각이 되는 정도까지 이 상태에서 힘을 모아 모아서 가슴을 모두 밀어준다. 요게 가장 쟁점이에요. 이 기본적인 방법으로 내가 중량을 어느 정도 넣, 넣고도 이렇게 균형을 좀 잡을 수 있게 숙달이 되시면은 여기서 건강한 각도에서 횟수를 먼저 많이 해주시고, 사실 보디빌더, 보디빌더 분들도 워밍업으로 이렇게 가벼운 중량으로 삼십 개씩, 오십 개씩 먼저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펌핑이 살짝 이루어진 다음에 중량을 넣은 상태에서 운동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관절 주변을 보호하는 근육이 충분히 단련이 되었을 때는요, 더 각도를 많이 잡으셔도 좋고, 중량은 사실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요. 중량에 집착하기보다는 정확한 자세, 안전한 자세를 연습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끝낼 때에는 충격 흡수 블럭이 있는 곳까지 닿았나 닿았나 양쪽 확인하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내려주시면 놀래거나 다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일어날 때 복근 힘 이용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일어나시면 안전하고 건강하게 벤치프레스 마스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